공유. 연예인 이름이죠. 공유. 그 친구는 왜 이름을 그렇게 공유했을까? 딴 사람과 공유되고 싶었나? 뭐 그럴지도 모릅니다. 그런 뜻에서 뭐 공유라고 지었는지도 모르죠. 저도 뭐 공유 변호사 되고 싶습니다. 좀 누가 좀 같이 저와 함께 좀 고민을 나누고 그리고 공유 변호사가 되고 싶은데 뭐 쉽지는 않네요. 공유. 부동산도 공유가 있습니다. 너와 내가 함께 공유하는 거죠. 공유는 지분이 있습니다. 지분이 없는 공유도 있지 않나요? 지분이 없는 공유는 없습니다. 지분은 반드시 등기부에 저 사람은 몇 분의 몇, 저 사람은 몇 분의 몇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등기부에는 퍼센트로 기재되지 않습니다. 저 사람 25%, 나 75% 이렇게 기재되지 않습니다. 반드시 분수로 기재되게 되어 있습니다. 저 사람 4분의 1, 나 4분의 3 이런 식으로 분수로 기재됩니다. 퍼센트로 기재되지 않습니다. 어떤 분은 또 퍼센트로 기재된다고 아시는 분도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반드시 분수로 기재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동산 공유관계에서는 내가 만약 어떤 상가를 공유하고 있다. 그럼 그 상가를 누군가에게 임차를 놓고 싶잖아요. 임대를 놓고 싶죠. 임대를 놓을 때 누구의 의사를 따를까요? 과반수자의 의사에 따릅니다. 과반수. 그러니까 4분의 1, 4분의 3 가지고 있으면은 누구의 의사? 4분의 3 가진 사람이 임차인을 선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여기 난 떡볶이집 하고 싶어. 그럼 떡볶이집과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면 됩니다. 4분의 1인 사람은 힘이 없어요. 나는 순댓집 하고 싶어. 계약 체결하고 싶어서 의견을 제시해도 4분의 3이 순대 안 돼. 떡볶이만 돼. 이렇게 하면 꼼짝없이 깨갱입니다. 근데 많은 부동산들이 지분을 어떻게 가지고 있습니까? 반, 반. 오호, 이러면은 과반수가 없죠. 와, 이건 난감합니다. 과반수가 없죠. 이분이 50대 50이잖아요. 누가 과반수입니까? 나는 순댓집이야. 나는 떡볶이집이야. 싸우면은 끝이 없습니다. 멱살 잡고 싸워도 끝이 없습니다. 이런 경우에 법원에 가서 할 수 있는 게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입니다. 상가의 경우에 쪼개기 어렵죠. 상가를 반으로 쪼개보세요. 여러분이 자주 들르시는 식당 반으로 쫙 쪼갠다고 생각하세요. 세로로 쪼개실 거예요? 가로로 쪼개실 거예요? 아니면 대각선으로? 뭘 해도 어색합니다. 아파트를 2분의 1씩 가지고 있다. 부부가 이혼하는 경우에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는데요. 아파트를 한번 반으로 쪼개보시죠. 현관문 반, 오, 이렇게 비집고 들어가나? 또 화장실 반, 변기 그럼 반쪽만 걸터 앉아서 상당히 불편합니다. 이것도. 그래서 쪼개기 힘든 경우에는 가액 분할을 법원이 명합니다. 아파트나 상가의 시세를 평가하죠. 시세를 평가해서 그 절반은 돈으로 주고 나머지 사람은 또 그 현물을 받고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그 결정을 내리는 판사님의 판단, 누구에게 현물을 주고 누구에게 돈을 줄 겁니까? 골치 아프죠. 판사님의 숙고가 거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을 하면은 그렇게 판사님이 조정을 많이 붙입니다. 판사님도 판단하기 힘드니까요.
아니, 부동산을 주고 현금으로 정산해줬는데 부동산이 폭등 2배 올랐다? 판사님 원망받죠. 아, 판사님 그때 왜 나한테 주지? 왜 그 사람한테 줘가지고, 이런 원망을 받게 되죠. 그 판사님 얼마나 속이 터지겠습니까? 또 상가를 현물로 줬는데 상가 폭등 3배? 아유, 판사님 욕먹죠. 그렇기 때문에 판사님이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 들어가잖아요. 판사님이 계속 조정 붙입니다. 그 당사자가 지칠 대로 지쳐가지고 결국 합의를 해요. 네. 그런 사례가 가끔 있습니다. 저도 한번 해봤는데, 아, 이거 집요하게 계속 조정 붙이시더라고요. 그 땅이었는데도. 땅은 의외로 좀 쉽잖아요. 상가는 쪼개면 이상하지 않습니까? 상가의 반쪽짜리 상가, 길쭉한 상가 이상하잖아요. 근데 땅은 비교적 쉽죠. 땅도 근데 쉽지 않아요. 어떤 경우에는 통행로에 가까운 땅이 있고 통행로에 먼 땅이 있죠. 또 농지라고 생각했을 때 여기는 기름지고 여기는 돌밭이고 이런 논도 있습니다. 또 면적대로 잘랐더니 여기는 뾰족해가지고 모양이 안 좋고 이쪽은 네모나게 모양이 좋고 그런 땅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 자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공유로 부동산을 취득할 때 공유물이 분할되는 걸 염두에 두고 취득하셔야 됩니다.